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만득입니다. 오늘 할 이상형 월드컵 마인크래프트 야생할 때 빡치는 상황 싱글에 관련된 이게 32강이고요. 기존부터 마인크래프트를 많이 한 상황에서 이런 것들을 하면은 재밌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 이거 한번 해봅시다. 구독, 좋아요 눌러! 자, 그러면은 첫 번째, 가뜩이나 지옥 같은 곳, 바다신전의 저주내림, 음식 고갈. 와, <laughs> 아니 어떻게 이딴 상황이 있을 수가 있지? 이게 바다신전 근처로 갔을 때 저주 띵 하고 받으면은 블럭을 못 캐. 이게 너무 답답하긴 해요. 한국인 한정 고문이라는데 정말 개 답답한 상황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음식 고갈은 전통적인 그거죠. 이제 음식 고갈이 되면은 뭐가 문제냐. 첫 번째, 체력 재생이 안 되고, 두 번째, 못 뛰어요. 와, 솔직히 저는 블럭 안 캐지는 것보다 못 뛰는 게 더 빡칠 것 같아. 김치 먹고 버틴다 그러잖아. 음식 고갈이라는 건 사실 이것도 없어야 돼. 이거는 음식이야. <laughs> 이거 유사 음식이긴 한데 이 정도면 음식이야. 훌륭한 음식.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한 음식이라서 그냥 먹고 버틸 수 있거든요. 근데 음식 고갈은 내가 못 뛰는 게 더 답답하기 때문에. 갑작스럽게 게임 충돌. 달콤한 열매 캘렸는데 계속 데미지 입을 때. <laughs> 아, 게임 충돌은 솔직히 이거는 컨텐츠를 만들 때 버킷을 만들고 패치기를 만들잖아요. 그럼 그때부터 정신이 나가요.
버킷을 만들고 배치기를 만들게 되면은 이제 무슨 특정한 블럭이 있을 때 이게 충돌돼서 꺼질 때도 있어요. 아니면은 뭐 코드가 겹쳐가지고 갑자기 원래 코드가 겹치면은 버킷에서는.
아시겠어요? 짱, 이게 하나의 모드가 충돌이 나가지고 그 모드를 빼면은 될 수 있잖아. 근데 보통 버킷이나 패치기 만들 때 모드를 여러 개 추린단 말이야. 이 모드 쓰고 저 모드 쓰고 해가지고 한 번에 넣어. 그럼 이제 충돌이 나. 그때부터 이제 눈치 싸움이야. 어떤 모드와 어떤 모드가 이제 문제가 생겼는가 하면서 그냥 그런 것들 때문에 다양합니다. 달콤한 열매 캘렸는데 계속 데미지 입을 때 뭐 이것도 짜증난 상황 중 하나긴 한데 그 김만득에게는 앞 상황이 좀 더 짜증나지 않나. 개빡쳐요 님들 이거. 둘 다 그렇게 화나진 않는데? 이거는 조건을 더 붙여야지. 집에 좀비가 침입해서 갑바 입은 상태였는데 피가 없었고 몬스터가 갑자기 공격해서 터졌어. 그 갑바를 좀비가 입어. <laughs> 이 정도쯤은 돼야지 그 빡침이지. 별로 화나지 않나. 그냥 좀비 있으면 맨손으로 잡잖아요 우리. 그리고 이제 몬스터 다굴도 사실 별 상관이 없죠. 사실 둘 중에 하나를 따지자면은 앞 상황이 좀 더 짜증난다. <laughs> 아, 아니, 다른 것들은 무슨 상황 무슨 상황 이제 설명을 해주잖아. 근데 자갈은 자갈이야. 그리고 30분째 광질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이게 왜 짜증나냐면은 30분째 광질하는데 철곡갱이라는 뜻이야. Y12에서 광질하는데 철곡갱이밖에 안 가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 30분째 다이아가 안 나온다. 근데 30분째 광질은 앞에 그래도 캘 수 있잖아. 앞을 그냥 원활하게 툭툭툭툭툭툭 하면서 나갈 수 있잖아. 자갈은 이길 수가 없다. 집가 멀리 있는데 밤 되고 있음. 물량동이 없이 엔더월드 가지 말라고. 근데 이거는 얘가 바보짓을 한 게, 이거 할 때는요 그냥 최대한 천장에 머리 박고 있어야 돼요. 블럭으로 막던지 해가지고 천장에 최대한 머리 박고 있어야 돼요. 뭐든 뭘 하든지 간에. 첫 번째 거는 사실 마인크래프트 처음 할 땐 짜증나지. 밤 되면 무조건 자고 그럴 때 있잖아. 근데 마인크래프트 좀 지나면 자는 게 더 귀찮아. 그냥 둘 중에 하나 더 짜증나는 게 있다 치면은 오른쪽이 좀 더 짜증나는 것 같아요. 네더 용암에 빠질 때와 팬텀 무리. 아, 이게 애매하네. 둘 다 개빡치긴 할 것 같다. 아니, 네더 용암에 빠지면은 좀 짜증나긴 하더라도 템 구하면 야, 용암에 빠졌는데 템은 살렸네 하면서 이제 하는데 템을 다 잃으면 빡치겠지 당연히. 팬텀 맨 처음에 초기에 나올 때가 정말 그 귀찮은 존재였어. 좀 잘하고. 아, 자기 귀찮다고. 우리가 하도 안 자서 나온 거 아니야. 우리가 하도 안 자가지고 이딴 몹이 나온 건데.
감사합니다.
And this whole just fell.
<laughs>
No, no, no! Are you serious?
<laughs> 아, 개웃기네. 저거는 자갈한 거 아니냐? 팬텀이 더 짜증나는데?
Hello, motherfucker.
<laughs> 스켈레톤이 때려서 협곡 용암에 빠질 때 세계를 만들었는데 나무 없는 사막 악지지역. 사실 이것보다 더 짜증나는 거는 뭐냐면은 무인도인데 나무가 없어. <laughs> 무인도였는데 나무가 없어. 이쪽으로 가도 섬이 안 나고 저쪽으로 가도 섬이 안 나와. 정신 나갈 것 같아. 대륙 실루엣도 안 보이면은 와씨, 이거는 이제 전통적인 마인크래프트 빡침이죠. 협곡이 아니더라도 그냥 용암 주변에서 이제 막 한 칸씩 이어서 넘어가고 있다든지 막 이러는데 갑자기 스켈레톤이 퍽! 내가 살든 안 살든 내가 실수한 게 아니잖아. 이 새끼가 빠뜨린 거잖아. 갑자기 짜증이 확 납니다.
아시겠어요? Creeper 집 폭파 테러범, 그리고 갑작스럽게 <laughs> 게임 충돌. 아, 유난히 마인크래프트에 갑작스럽게 게임 충돌이 많은 것 같기도 해요. 이게 보면은 아, 이게 나만 그러는 게 아니라 유난히 더 많은 것 같기도 해. Drowned vs 템 다 없애는 거. Drowned 대 솔직히 그냥 얘기하자면은 뒤에 거 고르긴 할 텐데 앞에 거도 만만치 않게 진짜 이거는 가성비가 미쳤어요. 짜증 가성비가 미쳤어 진짜. 뭔가 불가항력적인 그런 느낌이 들어. 삼지창 날라올 때 뭔가 탁탁 하면서 이제 그 불가항력적인 그게 좀 짜증나요. 이게 있던 없던 진짜 짜증나. 아파. 템이 있던 없든 뒤를 고르긴 할 거예요. 근데 앞에도 만만치 않게 짜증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솔직히 이거는 짜증나긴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많이 겪어볼 그런 문제는 아니긴 해. 근데 한번 겪었을 때 짜증이 어마어마해서 그렇지. 이거는 갑작스럽게 게임 충돌 이 친구로 가겠습니다. 우승! 짝짝짝 랭킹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게 creeper가 집을 터트리는 게 싫은 분들이 많긴 한가 보네. Creeper 집폭파 테러범, 다이아몬드 두고 용암에 빠짐, 갑작스럽게 게임 충돌, 엔더월드에서 엔더진주 쓰다가 세계 밖으로 떨어짐. 아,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해서 상위권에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은 그 뉴비 시절일 때 겪을 수 있는 짜증나는 부분들 중에 하나예요, 님들. 뉴비 시절에 쓸 수 있는 그런 짜증나는 것들 중에 하나고, 저도 이거는 실수 많이 하는 편이라서, 그러니까 실수를 할 것 같으니까 안 하는 거지. 일단 오늘 이상형 월드컵 마인크래프트 야생할 때 빡친 상황 여기서 끝!